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빙티비입니다. 네, 제가 여기까지 했었죠? 그러면 그 위에도 올라가 볼게요. 얘는 일단 다 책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할리갈리 책, 그리고 이거는 그 수채화 그 제가 저번에 선물했던 거, 이건 상장, 이건 사탕 같은 거, 그리고 여기 마스크가 있고, 이쪽에는 자꾸 캘리그라피 그 연습하는 종이들이 있어요. 그럼 다음 위로 넘어갈게요. 자세하게 소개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여기는 다 책이고요. 여기 위, 위에는 제 사진들이고, 저희 어머니 그 유-, 유치원 교육사여서 많이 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제 건데요. 여긴 색칠, 옛날에 했던 것들. 여기서부터는 다 피아노 그거예요. 요거는 그 여름방학 과제물 해놓은 거고, 여기는 손그림하고 그 랩핑지 해놨고요. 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다 했고요. 이제 이쪽으로 넘어갈 텐데요. 여기는 자세하게 설명을 못 해드리는, 못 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여기는 다 책들이라서, 여기는 다 이제 어머니가 쓰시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가족, 여기는 사탕, 그리고 이건 에버랜드 가서 이렇게 산 거고, 요거는 제 간식 박스고요. 여기는 사탕, 진짜 스트레스 받을 때만. 그리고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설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스티커북 모아놓은 거고, 여기도 책, 그리고 이게 나만의 빵집이라는 그런 색칠북이고요. 여기는 제가 노트하는, 필기하는 곳이고, 여기도 책, 여기도 책, 이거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있고, 달력, 이거 제 얼굴 있어요. 이렇게 만화책, 헤어뽕도 있고, 시끄러운 점 죄송해요. 여기는 아이클레이가 있고요. 여기는 포켓 앨범이 있는데, 여기도 원래 앨범을 쓰려 했는데 스티커로 넣어놨고, 저 이거는 제 저금하는 통, 그리고 여기는 위인전들, 여긴 다 책, 그 밑에는 다 책이라서 소개를 못 해드리고요.